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LG전자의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콤보 FH25VA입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네이버쇼핑 최저가가 342만 7,700원인데 반해 쿠팡에서는 특가로 296만 3,240원에 판매 중입니다. 무려 46만 4,460원이나 저렴하네요. 이 정도면 거의 도둑질 수준 아닌가요? 농담이에요. 합법적인 할인입니다. 자, 이제 이 놀라운 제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LG전자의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콤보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하나로 합쳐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25kg 용량의 세탁기와 15kg 용량의 건조기가 결합되어 있어 대용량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. 이 정도면 코끼리 옷도 한 번에 빨 수 있겠어요. 물론 코끼리 옷은 없겠지만요. 모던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. 마치 주방에 우주선을 들여놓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? 방문 설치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무거운 제품을 직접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. 허리 디스크 걱정은 접어두세요. LG전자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은 세탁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가전제품입니다. AI 기술을 활용한 맞춤 세탁 기능으로 옷감 종류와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세탁 코스를 제공합니다. 마치 옷을 읽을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진 세탁기라고나 할까요? 또한 스팀 기능으로 옷감의 주름과 냄새를 제거하여 다림질 시간도 줄여줍니다. 이제 다림질하다 팔 아픈 건 옛날 이야기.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전기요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지구도 지키고 지갑도 지키는 일석이조의 효과랄까요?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저소음 설계로 밤늦게 세탁해도 이웃에게 눈치 볼 일이 없습니다. 마치 닌자처럼 조용히 일하는 세탁기라고나 할까요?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제어도 가능해 외출 중에도 세탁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집에 돌아와 빨래를 못 널어 땀냄새 나는 옷을 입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콤보를 단돈 296만 3,240원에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기회 아닌가요? 이 가격에 이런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다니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, 그것도 이렇게 스타일리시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니 더 이상 뭘 망설이시나요? 지금 바로 쿠팡에서 만나보세요. 여러분의 빨래 시간은 줄어들고 삶의 질은 높아질 거예요. 자, 이제 세탁의 혁명을 경험할 준비 되셨나요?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콤보와 함께라면 빨래는 더 이상 귀찮은 집안일이 아닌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. 마치 세탁기가 마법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? 여러분의 옷장에 새로운 활력을, 일상에 새로운 여유를 선사할 이 놀라운 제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